짠! 구세 이거 무시하지 마. 아무튼 일 번부터 먼저 마칠게요. 한 시간 반이면 딱 가능하니까. 오늘 밤 안 새요. 금방이야, 금방. 여기까지 왔음, 여기까지. 창문이랑 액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잘한다. 되게 잘한다. 레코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변기인가요? 병, 어? 병, 변기 아니야. 변기 아니야. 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스탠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십팔 퍼센트 됐어, 이십팔 퍼센트. 나침반 없다. 나침반 없어. 없을 수도 있습니까? 어, 어, 나침반 찾았다. 나침반 찾았다. 나침반 찾았어. 나침반. 이십구 페이지 넘어가는 중이에요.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아, 또 없어. 이거 어렵게 되어 있는데? 이거 구 세 아니야. 내 생각에는 한 십이 세 정도. 근데 할아버지 몸이 없어. 다 끝난 것 같은데? 다 된 것 같아. 다 된 것 같아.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laughs> 두 번째 봉지 초입까지만 해볼까요? 어? 이거 할아버지 아닌데? 이거 얼굴 바뀌었어. 할아버지인데? 어, 할아버지 찾았다. 할아버지 얼굴 여기 있다. 아, 좀 쉬어야겠어. <laughs> 너무 힘들어. 손 없잖아, 손. 손이 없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진짜. 이거, 아니, 이게 분명히 하나밖에 없는데 왜 자꾸 두 개라고 그래. 왜 배들 안 해? 없다니까. 어? 어? 찾았다, 해. 와, 진짜 지금 팔십 퍼센트 됐어요. 팔십 퍼센트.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그런 거야. 근데 완성된 집의 모양이 없잖아. 좀 약간 의심스럽거든요. 이게 나올 수가 아니야. 그래, 맞아. 아직도 지붕이 없어. 오호, 여기까지 했어요. 또 없어, 또 없어, <laughs> 또 없어. 아니, 이거, 아, 아, 연두 색깔 두 개로 된 거 없잖아. 불량인 것 같은데. 치워. 관계 없는 거 다 치워. 어, 이건가? 어, 아닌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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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졌어. 없어. 불량 왔어? 어, 저기 안에. 이 부분이다, 이 부분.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근데 이거는 이건데. 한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요거 맞지? 요거 맞지? 요거 맞지? 국방색이. 선생님들, 이게 잘못했네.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녹색처럼 생겼잖아. 아, 색깔이 다르네. 아니, 이거 누가 녹색이라 그래, 이거? 저의 레고는 이걸 기억할 것입니다. 다시 맞춰보자. 이거 분명히 그 아홉 살짜리 애였잖아? 아, 그럼 이거 울었어. 소름 돋는 거 하나 뭔지 아세요? 저 방금 진짜 어마어마한 걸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요. 이게, 이게 여기까지 해서 내가 한 구십 퍼센트 된 거인 줄 알았거든요? 이, 이렇게야.
에이, 남은 게 육십 퍼센트네.
저희 그냥 나중에 쇼츠로 만나면 안 돼.
아, 뭐, 뭐 하려고 그래? 아, 뭐 어디 가려고 그래? 이렇게 비도 오는데 어디 가? 집에 있어. 긴 게 없어, 긴 게. 이거 아니잖아. 맨날 없다고? 아, 진짜 없으니까 <laughs> 없다 그러지. 어, 진짜 없어. 아니, 없다.
저기 네모난 액자 아래 꽂은 게 그거 아닙니까?
어? 아니, 솔직히 이거, 아, 솔직히 이거 레고 잘못했죠? 아니, 솔직히 이거, 이거 잘못했잖아. 이거 레고 측에서 이거 자꾸, 아니, 나는 색맹 아니라고요. 이거 본인 잘못이라고? 아니, 영근씨. 아니, 영근씨. 아, 너무 야박하시다. 이거 되게 사람이 그 타이트하시네. 난 그렇게 생각해요. 마이크 흔들리지 말고. 들립니까? 마이크 들립니까? 누가 거짓말 치래? 아니, 의리가 없어, 의리가 없어. 의리가 없어요. 아니, 어디 다 같이 거짓말 치. 우리 요거 하고 갑니다. 세봉 남았어, 세봉. 나도 잘 할 수 있어. 잘 할 수 있는데 약간 분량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늦었던 것 뿐이야. 봐봐. 지금도 분량 생겨가지고 또 없어졌어. 에. 자, 분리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고? 금방 해, 금방 해. 기다려, 기다려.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테레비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볼 수 있어. 왔다 갔다. 여기가 좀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이게 괜찮은 걸까? 원래 이렇게 생긴 걸까? 또 없어졌어. 아니, 그 동그란 거 두 개 똥 나와 있는 그 돼지코 같이 생긴 게 있거든요. 그게 없어졌어. 돼지코. 돼지코가 없어졌다고. 돼지코가.
월.
이건가? 이거라고요? 이거 맞아요? 근데 이거는 빵꾸 뚫려져 있잖아. 위에? 이거요? 이거 아니죠? 또 어디다 끼워놨다고?
이요.
이건가? 이건가? 티비 옆에? 아니야. 이거 맞아. 가보자.
티비 옆을 평평한 걸로 마감하는 거지 멍청아.
안녕.
아, 이거 빼는 것도 어려워. 어, 이거 어떻게 빼? 칼.
주황색 분해기 있잖아요.
그 분해기 쓸 줄 몰라요. 아, 자지 말아야지. 정신 차려야 돼. 그 다음에 졸려, 졸려. 졸린데 지금 아, 또 안 보여. 아니 그 우리 이렇게 정해볼래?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만난 지 네 시간짜지. 우리 선생님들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 어떨까? 내일 아침에 만나. 잠 한숨 자. 지금 이 상태로 해봤자 난 못하겠어 이제. 아침 아홉 시면은 지금부터 잠자면은 내일 아니지. 오늘. 자, 우리 눈 감고 뜨면은 만나는 거야. 그 메울 수 없어. 메울 수 없어가지고 여러분 못 튕기거든요 지금. 자, 알아서들 나가세요. <laughs> 아, 이거 마우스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클로징이 안 돼. 알아서들 <laughs> 나가. 알아서. 알아서 문 닫고 가요.